안녕하세요 여러분, laby입니다. 오늘 살펴볼 슈퍼로봇 제품은 슈퍼로봇 초합금 블랙 마이트 가인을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제품 보기 앞서 용자특급 마이트 가인이 어떤 작품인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용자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으로서 주인공 센푸지 마이토가 미래도시 누벨 도키오시티를 지켜내기 위해 용자 특급대를 구성해 도시를 어지럽히는 악당들과 맞서 싸워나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앞서 등장했던 용자 시리즈와는 달리 남자 주인공이 용자 로봇에 탑승하여 직접 조종한다 라는 설정을 넣어 용자 로봇만을 부각시키지 않았으며 각 캐릭터들 간의 위치와 개개인의 설정을 가미해 캐릭터의 매력을 크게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본 작품에서 등장했던 블랙 마이트 가인은 악인에게 만들어졌음에도 그 에이아이는 가인과 같은 정의의 마음을 지녔기 때문에 가인과 형 동생의 모습을 나타내며 좋은 분위기를 보였지만 끝내 호이코로우의 계략으로 인해 정의로웠던 마음이 악한 마음으로 변하게 되었고 어쩔 수 없이 가인은 동생 블랙 가인을 마음에 묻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부가 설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박스아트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스부터 보도록 합시다. 박스! 야, 어, 마이트 가인과는 약간 다른 느낌입니다. 그죠? 짜잔, 마이트 가인의 박스 아트입니다. 어, 뭔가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근데 뭐가 다른 거지? 저 지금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간 박스 아트는 이렇게 굉장히 비슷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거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박스아트의 옆면입니다. 예, 비슷한 구도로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박스의 위쪽입니다. 예, 박스의 위쪽 같은 경우에도 구도만 살짝 달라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색깔만 입혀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뒷면. 야, 이거는 좀 명대사죠. 너의 안에서 나는 살아간다. 크으, 이 말이 진짜 그 작중 십육 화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정말 심금을 울리는 그런 대사였죠. 안타깝습니다. 예, 지금 봐도 참 그랬어요. 그리고 박스의 하단부에는 블랙 동륜검이라고 해가지고 동륜검을 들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과연 블랙 마이트 가인에는 마이트 가인에서 보여주었던 그 거대한 동륜검이 들어가 있을까? 예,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blister를 열어봤는데요. 예, 동륜검은 없었습니다. 예, 거대한 그 원근감이 넘치던 그 동륜검은 안 보였어요. 예, 그리고 동륜검도 현재 그냥 단 한 자루만 부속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손잡이 부분은 이제 짧은 것과 긴 게 들어가 있는 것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손 파츠 같은 경우는 기존의 마이트 가인과 예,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구성 자체가 굉장히 단촐해졌다라는 게 약간 아쉬울 뿐이네요.
자, 그럼 블랙 마이트 가인의 외형을 살펴볼까 합니다. 블랙 마이트 가인, 마이트 가인의 블랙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겠지만 아, 참 씁쓸한 사연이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트 가인과 비교를 하게 되면은 차이점은 확실하게 있지만 실루엣 자체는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팔 마이트 윙 같은 경우에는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상어와 같은 느낌? 굉장히 샤프해진 모습이랄까요? 사악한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굉장히 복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 가인과 가인의 형태까지도 굉장히 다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랙 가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뾰족한 느낌이긴 하지만 가인의 경우에는 굉장히 올곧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이란다면은 양 어깨 부분에 무언가의 구조물이 올라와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트 가인의 어깨 부분을 보게 되면은 정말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블랙 마이트 가인의 경우에는 어깨 쪽에 구조물이 하나 더 늘어난 것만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에는 마징가가 떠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양옆에 있는 뿔들도 그렇게 보이긴 하지만 머리 위쪽, 이 머리 위쪽 같은 경우도 이제 합체 시퀀스 때 머리 위쪽에 파일더가 하나 올라가는 기믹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아무런 몰드가 없지만 작중을 보게 되면은 파일더가 위에 올라가서 머리를 구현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마 부분에 있는 것은 붉은색 적신호입니다. 원래 마이트 가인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의 청신호를 보여주었지만 이쪽 블랙 마이트 가인은 완전한 반전체이기 때문에 밝은색의 청신호보다는 붉은색의 조금 더 사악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게 특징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쉬웠던 부분인데 이 블랙 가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붉은색 눈동자가 기본이긴 합니다만 초록색 눈동자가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습니다. 마이트 가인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벗겨내고서 최종화 버전의 얼굴을 넣어줬던 반면 이 블랙 마이트 가인은 그런 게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옵션 개수만 보면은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죠. 그리고 가슴 부분에는 다른 로고를 보여주고 있죠. 원래라면 이제 마이트 가인이라고 해서 엠지의 로고와 함께 삼각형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만 이쪽에서는 뭔가 프레첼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도 가슴 부위는 금색 코팅으로 하여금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 부분에 있는 금색 라인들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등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마이트 가인과 동일합니다. 예, 위쪽과 아래쪽으로 가동하는 거 그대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색깔만 약간 달라졌을 뿐이지 조형은 완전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무릎 부분. 무릎 부분은 마이트 가인에 비해서 굉장히 심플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색깔 자체가 정말 통일화가 잘 되어 있다라는 거겠죠. 기존의 마이트 가인의 다리와 비교한다면 청색 부분이 검은색으로 변경되었고 흰색 부분이 회색으로 변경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어서 무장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무장은 단 하나, 블랙 동룡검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오른손에 쥐어주고 있는 저 검 한 자루가 끝입니다. 블랙 동룡검 같은 경우에는 은색의 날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검의 몸통이 되는 부분은 뭐라 해야 될까요? 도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마이트가인 쪽에 있는 동룡검과 비교를 해보면은 뭔가 조금 큼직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요. 전개된 동룡검과 비교를 해봐도 어, 전개된 동룡검보다 조금 더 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원근감이 엄청났던 용자 검법의 검파츠와는 예, 비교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기본 무장 하나가 이렇게 크다라는 것 자체가 예, 꽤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 블랙 동룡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무장손 파츠에다가 그냥 간단하게 밀어서 끼워주시면은 깔끔하게 장비를 시켜줄 수 있고요. 기존의 동룡검과 동일하게 손 파츠가 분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은 손잡이 말고 이렇게 기다란 손잡이 파츠가 부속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끼워주게 되면은 조금 더 넓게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친구도 뭐가 되겠습니까? 용자 검법이 될 수 있다라는 소리겠죠. 자, 이렇게 굉장히 간단히 용자 검법도 취해줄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칼이 약간 짧아서 그 맛이 조금 안 난다라는 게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액션 포즈 하나만큼은 마이트 가인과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간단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이번엔 가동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얼굴 같은 경우에는 양옆으로 굉장히 크게 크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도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크게 숙여줄 수 있기 때문에 카리스마 있는 액션 포즈 충분히 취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어깨도 보도록 합시다. 어깨 같은 경우는 이중관절이기 때문에 어깨 장갑 자체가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 자체도 따로 움직이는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겠죠. 벌써 안 보이기 시작하는데, 자, 이렇게 보면은 조금은 보이실 것 같습니다. 예, 고개를 숙였는데 어, 정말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어깨 관절 같은 경우는 내부에 볼관절을 쓰고 있다 보니까 앞뒤로도 굉장히 크게 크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뻗어나오는 관절도 있다 보니까 앞으로도 크게 뻗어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인즉슨 위쪽으로도 당연히 뻗어 올라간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이거는 마이트가인 때도 봤지만 진짜 엄청난 가동폭인 것 같아요. 예, 어깨 하나만큼은 뭐 달리 뭐 필요할까요? 머리 뒤쪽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그리고 팔뚝 같은 경우도 당연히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팔목도 당연히 자율 회전이 가능합니다. 야, 참 좋은 부분이에요. 그죠? 그리고 팔꿈치는 이중 관절로 하여금 굉장히 크게 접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클러치 기믹을 통해서 딱딱 소리로 고정이 되고 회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도 볼관절이 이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안쪽 볼관절이 가동을 해서 내부가 움직이고, 그리고 자체 손목도 볼관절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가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용자검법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세로 일문자 배기도 충분히 예, 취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허리가동, 허리가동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나름 준수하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상하 가동 같은 경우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지만 이것은 상체를 쭉 하고 들어 올려주게 되면은 안쪽에 홈 하나가 생기게 됩니다. 이 홈을 통해서 굉장히 크게 수그려 줄 수 있는 기믹이 있다 보니까 이 기믹을 충분히 사용하셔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이런 카리스마 있는 액션 포즈도 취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고관절, 고관절 같은 경우는 앞쪽에 있는 스커트, 옆에 있는 스커트 전부 다 들어 올려서 앞쪽으로 굉장히 크게 올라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도 당연히 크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크, 정말 좋은 부분이죠. 왜냐면은 안쪽이 완전 다이캐스트이기 때문에 가동에도 그렇게 크게, 예, 문제가 없습니다. 어, 부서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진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무릎 가동, 무릎 가동 같은 경우에는 쫙 하고 당겨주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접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아래쪽에서 보면은 뭔가 막혀져 있죠? 이 막혀져 있는 것은 연동으로 해서 함께 딸려 나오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굽혔을 때 내부에서 검은색 장갑이 하나 더 나오게 되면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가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깔끔하게 무릎 장갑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기술력 좋아요. 자, 그리고 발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위아래로 움직이는 가동 포인트 있고요. 좌우로 정말 작게 움직이지만 이 작게 움직이는 발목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연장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크게 크게 발목을 가동시킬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멋있게 액션 포즈 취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특징 기믹과 부속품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역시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손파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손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손으로 적신호를 가리키면서 내가 이곳에 등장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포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트가인 쪽에서도 한번 보셨을 그런 포즈입니다. 하지만 마이트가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지만을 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블랙 마이트가인 같은 경우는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을 동시에 펼치고 있었는데 기존 마이트가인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친구를 이렇게 나열해서 보게 되면은 약간씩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손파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편손 한 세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블랙 동륜검을 쥘 수 있는 무장손 한 세트, 그리고 주먹손 한 세트가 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부속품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액션을 위해서 고관부에 끼워줄 수 있는 파츠 하나가 부속이 됩니다. 이 파츠를 사용해서 액션 베이스에 올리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동륜검 세로 일자 배기의 형태로도 충분히 재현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다이캐스트가 많이 사용되었던 친구이다 보니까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슈퍼로봇 초합금 블랙 마이트 가인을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이 블랙 마이트 가인을 보면 한편으로는 참 짠하고 한편으로는 참 반가웠는데요. 작중 내에서는 안타깝게 이별을 해야만 했던 슬픔이 있지만 슈퍼로봇 대전과 같은 작품에서 참전하는 블랙 마이트 가인을 봤을 때는 와 소리를 내면서 풀개조를 시켜줬었거든요. 만약 슈퍼로봇 초합금 마이트 가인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블랙 마이트 가인을 옆에 세워두는 것도 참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laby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